사진 보이십니까? 약간 흐릿하긴 하죠? 이게 무슨 사진이냐면요. 이게 이제 중국 최대 포털 사이트라고 바이두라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뭐 가장 유명한 사이트래요. 여기서 요 사진 보이시면 그림 보면 많이 익숙하죠? 꼭 비빔밥 같지 않습니까? 맞아요. 이거 비빔밥을 이렇게 소개하는 건데 어떻게 소개하는 거냐? 이 비빔밥의 발원지, 원조를 중국으로 소개하는 사진입니다. 중국에서 제일 유명한 사이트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뭐 이것뿐만이겠습니까? 뭐 김치도 지들 거라고 하지 않나. 이제 비빔밥도 자기 거라고 하는 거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바이두 이 사이트에요, 백과사전도 있습니다. 뭐 네이버 백과사전 뭐 그런 거 같은 거겠죠. 거기서는 또 윤동주 시인의 국적을 또 중국으로 기재하고 있습니다. 뭐 좀 좋다, 괜찮다 싶은 건 뭐 다 지들 거래. 뭐 얘들은 다 지들 거래. 하지만 정작 자기들 건 자기 거가 아니래요. 야, 우한폐렴은 니들 거잖아. 그건 또 자기 거가 아니래. 모든 건 다 지들 거지만 정작 자기 건 자기 거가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어, 중국인들은 다 보는 사이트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계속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자, 뭐 댓글 한두 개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는 중국 거다. 인정해봐.
야, 진짜 중국 정말 싫다. 지구가 멸망하기 전에 중국이 젠틀해질 일은 절대 없겠네. 이건 거의 강도 수준이잖아. 니들 강도 국가야.
우한폐렴을 만든 곳이지. 비빔밥은 대한민국 것이고.